안녕하세요. 자연은 내 친구입니다. 어, 오늘은 공터나 들판, 하천변 등에서 흔하게 볼 수 있는 야생 상추를 만나러 왔습니다. 얼마 전 영상에서 단풍잎 돼지풀이라는 생태 교란 식물을 나물로 소개를 해드렸는데요. 어, 오늘 소개해드릴 이 식물도 귀화한 식물이고요. 번식력이 아주 강하기 때문에 생태 교란종으로 지정되어 있는 그런 식물입니다. 지금은 우리나라에 자리를 잡고 전국으로 번지고 있습니다. 최근 들나물로 아주 큰 사랑을 받고 있는 바로 이 식물이 야생상추로 불리는 가시상추라는 식물입니다. 자, 이 가시상추는 가시가 있기 때문에 가시상추라는 이름이 붙여졌습니다. 자, 여기는 가시상추가 아주 무리지어서 자라고 있는 가시상추 군락지입니다. 자, 제가 하나만 잘라보겠습니다. 잎맥 뒤쪽에 보시면 잎맥을 따라서 가시가 있습니다. 자, 자, 이른 봄 어린 순일 때는 가시가 없지만 점점 자, 점점 자랄수록 이렇게 가시도 같이 자라게 됩니다. 자, 이렇게 가시가 있기 때문에 가시상추라는 이름이 붙여졌고요. 자, 이 가시상추는 우리가 마트에 가면 볼 수 있는 일반 상추와 같은 집안이라고 볼 수 있고요. 맛도 아주 비슷합니다. 아, 이 가시상추와 비슷한 왕고들빼기 또한 같은 집안이고, 어, 모두 같은 국화과의 왕고들빼기 속 식물입니다. 자, 이 가시상추나 상추, 고들빼기의 특징은 이렇게 잎이나 줄기를 잘랐을 때 하얀 유액이 나오는 특징이 있습니다. 상추를 먹으면 졸리거나 잠이 잘 오는 경험이 있으실 겁니다. 바로 이 유액에는 락투세린과 락투신이라는 신경 안정작용을 하는 성분이 있기 때문에 진정작용을 하고 마음을 편안하게 하여 잠, 어, 잠도 잘 오게 하는 것인데요. 어, 이 가시상추는 좋은 효능도 아주 많지만 맛이 아주 좋기 때문에 들나물로 인기가 많습니다. 어, 상추처럼 생으로 먹을 수 있고 식감이 좋기 때문에 쌈이나 겉절이, 김치, 장아찌, 발효액 등 다양하게 활용할 수가 있습니다. 아, 지금은 꽃대가 올라오면서 가시도 조금씩 억세지고 있는데요.
자, 이렇게 윗순은 아직도 어, 부드럽기 때문에 나물로 활용을 할 수가 있습니다. 우리가 무심코 먹어왔던 상추에는 아주 다양한 효능들이 있습니다. 혈관 건강, 눈 건강, 뼈 건강, 빈혈, 숙취 해소, 불면증 등 아주 효능이 다양합니다. 어, 이 가시상추에도 상추와 같거나 어, 유사한 성분들이 있기 때문에 상추와 비슷한 작용을 하거나 그 이상의 효능이 있을 것으로 보이고 앞으로가 더 기대되는 들나물 중에 한 가지가 아닌가 싶습니다. 최근 밝혀진 바에 의하면 이 가시상추에는 강력한 항산화 물질인 플라보노이드가 풍부하여 노화를 예방하고 비타민 에이, 루테인, 엽산과 같은 성분들이 불면증과 눈 건강에 도움이 되는 것으로 알려져 있습니다. 아, 또한 이 가시상추는 치주질환 예방과 치료에 효과가 있는 것으로 밝혀져 치아 건강이나 잇몸 건강에도 도-, 도움이 되는 것으로 알려져 있습니다. 자, 이 가시상추는 가장 최근에 귀화한 식물이기 때문에 어, 정확하고 자세한 성분이나 효능, 약성이 아직 다 밝혀지지는 않았지만 나물로 맛이 괜찮기 때문에 단풍잎 돼지풀과 마찬가지로 앞으로 더 세심한 연구가 이루어져서 다양한 방법으로 활용을 하게 된다면 퇴치에도 도움이 되지 않을까 하는 생각을 해봅니다. 자, 이렇게 무리를 지어서 아주 군데군데 아주 많이 자라고 있는데요. 저는 오늘 이 가시상추를 조금 채취를 해서 장아찌로 좀 담아보려고 합니다. 여러분들도 더 늦기 전에 이 가시상추 나물로 활용해 보시고요. 저는 다음 영상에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. 고맙습니다.